안녕하세요. 부동산 보물창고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춘천군 남산면에 나왔습니다. 팔봉산 그 유원지라고 그 유명한 곳이 있죠. 팔봉산 유원지가 가까운 춘천시 남산면. 서울에서 오시는 분들은 남춘천 IC에서 내리셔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그리고 강촌 IC도 약 15분 정도 그렇게 걸립니다. 지금 요 부동산은 그 산 아랫자락에 있는 117평 지목은 전, 그리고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그 토지에 와보니까 그 장점부터 말씀드리면은 그 산 아랫자락에 붙어 있는 그 남향터죠. 예, 그 자연림입니다. 그 자연림 아래에 있는 그 밭이 되겠습니다. 지금 보면 이렇게 그 컨테이너가 있죠. 그 신고된 그 컨테이너 농막 시설이 돼 있고, 지금 그 보는 부분은 그 산 아랫자락으로 해서 그 경계 끝단 그 부분을 보여드리고 있어요. 산 쪽으로 해서 그 자연석 그 암반들이 좀 보이고, 앞으로 이렇게 남향으로 해서 그 조망권이 그 아주 그 시원하게 이렇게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데요. 그 마을은 그 뭐 원주민, 그 외지인들 조금씩 있는 그렇게 그 번잡하지 않은 그 한가로운 풍경의 그 마을이 되겠습니다. 지금 요 부분이 남향이죠. 그래서 그 남향 조망권으로서 그 일조량 풍부하고 또 농사도 잘 되는 그런 터가 되겠습니다. 산 아랫자락으로 해서 그 흘러내려오는 그 물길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죠. 그래서 그 산 쪽에서 그 내려오는 그 물길도 확보가 돼 있고, 그리고 이제 그 농막은 가장 그 윗단에 이렇게 그 설치를 갖다가 해 놓으셨죠. 축대를 쌓아서 그 농막 있는 터를 이렇게 그 가장 그 윗단으로 확보를 해 놓으셨고, 그 아랫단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밭이 있죠. 그 밭 앞에는 그 경계로 해가지고 소나무도 보이고 의자도 보이고 또 아로니아도 약 50주 정도 이렇게 그 심어놓은 모습 이렇게 보이겠습니다. 자, 보면 그 포장 도로가 보였는데요. 그 도로 사정이 아주 좋습니다. 그 2차선 포장 도로 이렇게 돼 있고, 그 마을길 자체도 굉장히 그 길이 넓어서 그 진입하시는데 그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요 부분이 이제 그 서향이 되는 거죠. 요게 서향이고, 자, 그 농막은 그냥 그 컨테이너 그 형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여기 그리고 이제 그 상수도가 되어 있습니다. 그 상수도가 되어 있다는 부분, 그 부분 또 중요한 부분이죠.
예, 경관이 아주 좋습니다. 경관 좋고 아주 꽃 피고 이렇게 그 나뭇잎이 우거지면 그 굉장히 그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. 보니까 그 주인분께서 그 자연스러운 그 산 아랫자락에 있는 농지를 구입을 하셔서 이렇게 그 2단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죠. 이렇게 해서 그 정성을 쏟아 놓으신 흔적이 보이고 또 이것저것 그 주말용 쉼터로서 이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집기들, 그 장비들이 그 전부 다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예, 지금 이제 요 부동산 그 산 아랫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터 좋아하시는 분들, 그리고 또 그 조용하고 한적한 곳 그 좋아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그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자, 보면 요게 이제 그 진입로죠. 그 진입로도 굉장히 그 진입로 도로폭이 넓고 그래서 그 편안하게 진입하실 수가 있고, 그 진입로 아래쪽으로 해서 그 맑은 개울도 흐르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렇게 와 보니까 그 물소리도 많이 나고 또 뭐 새소리 이렇게 해서 그 굉장히 그 혐오시설 없고 그 풍광도 아름다운 그런 토지가 되겠어요. 물이 많이 흐르네요, 보니까. 예, 물이 그 하천에 그 물이 많이 흐르고 있는 모습. 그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 물고기도 보이고 해서 아주 물이 그 깨끗한 것 같아요. 그 주변에 그 오염 시설이 전혀 없는, 예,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아, 다만 하나 그 단점 보면 지금 여기 그 도로에서 요 부분이 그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죠. 차량은 약 2대 정도 주차가 가능할 것 같은데 요게 이제 그 2단으로 형성되어 있는 거죠. 이게 토지가. 그래서 요 도로에서 그 1단 그 위쪽에 있는 그 밭으로 이용하는 공간까지 해서 약간 그 법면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 경사지죠. 이런 부분들은 그 지금 현재로서는 그 약간의 그 손실 면적이다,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집을 짓거나 그럴 때는 이 부분을 그 박스로 만들어서 그 주차 공간으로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하시면은 그 좋을 것 같습니다. 집 짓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 계획관리지역 그 춘천 남산면 117평 농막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7천만 원. 네, 감사합니다.